두 명이요.
카드를 대주세요. 다인송입니다.
비가 오는 것도 아니고 안 오는 것도 아니고.
아까는 많이 오더니 지금은 이제 끝이려나?
음, 음, 소강 상태인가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거 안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못 찾고 그래요. 병나발 불라고 그러셨나봐. 병나발 불지 뭐.
자, 자, 빈속에 한 잔 마시고 시작해야지.
<laughs> 짠. 아우, 시원해. 어우, 소주 온도 너무 좋다.
이제 술이 쉴 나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죽어야지.
나 죽어야 되나?
술이 싫으면 죽을 때가 된 거예요.
야,
자, 여기는 중흥 삼 블록 입주민이 운영하시는 이슬통입니다.
포차죠 보통.
네, 포차.
음, 그리고 저렇게 자전거하고 그림이 그려졌는데 요게 실제 모델이에요.
네.
어, 여기 부부분 실제 모델입니다.
네.
여기 영상으로 보니까 더 이쁘다.
네.
어.
어, 예전부터 보는 구독자분들은 알 거예요. 이 집 우리 예전에 했던 거.
그치. 여기 알식스에 거의 아무것도 없을 적에 우리 포차 있었지.
네, 맞아요.
음.
근데 여기 알식스도 다 정리, 이렇게 넘기고 나가신 분들이 많고, 예전부터 해서 남아있는 거는 뭐 무쇠삼겹, 이슬통 뭐 요 정도. 근데 어쨌든 음식이 변함이 없으면은 꾸준히 손님이 찾아주는 것 같아요.
음, 많이 보지. 음. 아, 식당도 인내심인 것 같아. 인내심.
맞아요.
예. 엉덩이 무거운 사람이 이기는 것 같아.
맞아요.
단 요리가 먹을만 하다는 가정하에.
어, 어.
어.
열심히 통화하다 보면은 퇴근 시간이 지나서 몇 시인지도 몰라요. 시간의 개념이 없어. 요즘 날짜의 개념도 없고 시간의 개념도 없고.
정상이야. 다들 그렇게 살아.
그렇게 살아야죠, 열심히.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거야.
아, 그런가요?
그럼 다른 부동산은 전화 한 통화도 없다.
아니, 그런데 음, 부동산이 또 많이 없어지기도 하지만 생기기도 많이 생기잖아요.
음. 더 많이 생겨. 하나 없어지면 두 개 생기는 것 같고, 문제는 어, 그분들이 다 초보분들이.
어. 어, 그분들이 경험이 없으니까 너무 많은 것을 물어봐서 힘들어요.
그렇지. 어. 하나 물어보고 좀 이따 또 하나 물어보고 좀 이따 또 하나 물어보고 앞에 손님은 있는데 <laughs>
그리고 어, 오늘 손님이 또 여러 가지 이것저것 물어보셨는데, 음, 역시 또 본인은 이렇게 시나리오를 짰지만 그 시나리오대로 갈 수 없는 정책, 그 다음에 대출의 그 매뉴얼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게 집을 매일 사는 게 아니잖아.
음, 맞아요.
집은 정말 일생에 한 번밖에 안 사시는 분들도 있고, 어?
음, 음.
투자자들도 마찬가지야. 집을 지금처럼 빈번하게 사고 팔진 않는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가 부동산을 되게 오래 했는데 특히 대출이 이렇게 변화무쌍하게 바뀌는 거는 최근에가 진짜, 네, 네,
음, 음. 많이 바뀌었지. 많이 바뀌었지. 전세도 많이 바뀌었고. 이명박 때 처음 전세 대출을 실행하면서 일억 해줬잖아. 일억.
네.
그러니까 너무 많은 것들이 바뀌어서.
요즘에는 대출 상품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거래를 할 수 있냐 없냐가 달려 있어.
그렇지. 대출을 받은 사람만이 그 대출 상품을 알 수가 있어.
아, 저희 계란 후라이 스팸도 주세요.
와우.
들기름에 구웠어요.
감사합니다.
어, 막 들기름 냄새 펄펄 나더라고.
감사합니다. 야, 또 이걸 먹어야지.
좋아. 막 들기름 냄새가 이미 내 코를 자극시켰어. 우리 뭔 얘기 하다가 그냥.
몰라, 일단 먹어.
아,
그건 중요하지 않아. 얘가 중요해.
이거 들기름에 해주는데 드문데. 어, 너무 좋아. 들기름.
음.
음, 들기름 냄새. 음, 좋아. 음, 맛있다. 음,
음식점은 운도 따라야 되지만
노력이 있어야 돼.
좀 맛도 좀 있어야 돼. 음, 음.
진득함과 언, 무거운 엉덩이와.
맛이 기본만 하면 진득하면 돼요.
근데 이게 엉덩, 진득하게 엉덩이를 붙이고 있을 수가 없어.
가격하고. 그렇지. 쉽지 않지.
음, 쉽지 않아. 자영업자가 그러기에는.
음, 계란 후라이에 스팸.
어, 계란 반숙이야.
요거, 야, 국물 요거 딱 좋은데 소주 한잔 하기에.
예.
자, 어, 따랐구나 벌써. 안 먹었구나. 나만 먹었어.
사장님이 소주를 너무 이빠이 따랐어.
음.
<laughs> 아, 주도를 모르고 소를 이빠이 따르.
음. 요새 내가 주제 파악이 안 돼.
어, 맛있어.
음, 좋다.
아, 역시 소주는 국물이야. 어, 없어.
자, 한 잔 빨아. 헐. 어우, 술이 훅 올라오는데 좋은데.
어, 사장님 이제 그만 먹어. <laughs> 쉬었다 먹어.
<laughs>
나 취할 때까지 쉬어. <laughs> 안 되겠어. 또 집에 갔다고 징징징 대시면 안 되니까 쉬세요. 안주만 드세요. 아우, 술 못 먹는 분하고 술 먹으려니까 힘들어요.
어, 자, 저희 구독자였습니다. 소주 한 병, 소주 한 병 제가 쏠게요.
네.
예. <laughs> 저기 소주 한 병 서비스.
사장님 저기 소주 한 병 추가로 더 드세요.
예. 네, 여기 사장님이 나보다 형인 것 같던데.
있잖아요. 그러신 것 같던데요? 근데 더 젊어 보이시던데요?
그러니까 비슷해 보이지 않아?
아니, 저기 사장님이 더 젊어 보여요.
아, 그렇구나.
음.
어, 재수없는 분이시구나.
사장님은 뭐 어르신이라고, 어르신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아, 그럼 좋아하지.
두부김치 이거 마지막에 내가 먹을 거예요. 방금, 방금 사장님의 특급 정보를 알려줬어.
뭐?
방앗간에서 직접 짜온대.
아, 이게 기성품이 아니고?
어. 근데 아까 이거 튀길 때부터 냄새가 너무 고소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들기름 향이 확 와갖고 나는 이상하다 좀 그랬거든. 아, 이게 직접 짠 거구나.
방아, 방앗간에서 직접 쓰-, 짜오는 거.
아, 근데 그 들기름 향이 와, 김치에 제대로 배겼어.
그래갖고, 어. 어우, 난,
이거 여러분들 이거 두부김치 시키자마자 바로 드세요.
네, 이거 들기름.
음, 들기름. 이게 나중에 먹으면 들기름 향이 좀 날라가 있어.
음, 소주를 한 잔 딱 먹고,
음, 아우.
음, 흘렸어, 줄줄. <laughs>
술이 충전이 됐어. 응? 안주도 충전이 됐고.
충전되면 집에 가셔야지.
그러니까 나 집에 가려고.
징징징징징징. 집에 가자고 징징징.
아까 우리가 전세 하다 말았지?
네.
전세 상품이 이명박, 박근혜 그 정부를 거쳐서 일억이었던 것이 오억으로 진행되고, 그 다음에 문재인 정부의 이제 부동산 법을 이걸로 해서 정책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그리고 대출 상품이 종류가 너무 많아요.
음. 그렇지. 그 다음에 디에스알 규제로 인해서 야, 진짜 정말 많이 복잡해졌어요.
엄청 복잡해요.
음. 그래서 지금 예전에 금리 제일 비쌀 때 받으셨던 분들, 갈아타려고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세요.
네. 갈아타기를 지금 하기에 적절한 시기죠. 금리가 많이 좋아졌잖아요.
음, 그때 또 금리가 또 약간 또 오르려고 움직이기도 있고 그래. 그러니까 변동금리 그때 그때 상황을 계속 반영하는 거예요.
음, 맞아요. 예전에 고금리로 받으셨던 분들, 음, 그때는 선택권이 없어서 받았지만은 지금은 많이 낮아졌어요.
진짜 고금리였지 예전에. 그렇지.
그래서 아, 그렇지.
그때에 비해서.
그게 근데 뭐 옛- 그 옛날 옛날 그 옛날도 아니요. 일 년, 이 년 전이야, 이 년 전.
음, 바로 몇 년 전 얘기야. 어, 이 년 전 얘기야.
응. 그래서 이 년 전에 받으셨던 분들은 은행에 한번 확인해 보고, 아, 그래도 이게 지금 맞나 아닌가 싶으면은 저한테 전화 주세요. 제가 싸게 갈아타게 해드릴게요.
지금 자기가 대출금리를 몇 프로를 내고 있는지도 모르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냥 모르는 분도 있어요. 음.
음, 이제 그런 분들은 전화 주세요. 그러면 지금의 이율, 현재 이율로 좀 싸게 갈아탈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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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금리 일 퍼센트면 돈이 얼마인 줄 아세요? 일 년이면?
엄청 많죠.
네.
지금 대출을 갈아타기 하셔야 되는 분들, 아니면은 내가 어 그때는 조금밖에 안 받아도 상관이 없는데 어 지금 좀 더 필요해 이러신 분들, 음, 그런 분들 전화 주세요.
지금 추가 대출 필요한 분들 되게 많아요.
제가 일 금융권으로 싹 소개시켜 드릴게요. 내가 일 금융권끼리 싹 비교해 드릴게요. 이 금융은 취급 안 해. 일 금융으로 싹 비교해 드릴 테니까 전화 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상가 잔금을 하면서 옆에 어, 그 옆에 상가분이 전화 왔더라고.
그 금리, 그거 금리 잘 받았더라. 아, <laughs> 옆에 상가 가지고, 아, 옆에 상가를 가지고 계신 분이?
어, 어, 어.
음.
어, 실장님도 상가 갖고 계시다 그러는데 금리 어떻게 받으셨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깜짝 놀라는 거야.
아, 금리 비교를 안 해보셨구나.
그, 어, 잘 모르시는 거야.
아, 근데 일반인은 금리 비교해보기가 쉽지 않아요.
응, 응,
왜냐면 상가 대출하려고 은행 전화하면 예약하고 오래.
응, 응, 응.
그러면 그 은행들은 언제 예약하고 다 가?
그러니까.
음.
그래서 제가 받은 상가 대출 받은 그 은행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일 퍼센트나 낮게 받으셨잖아.
어, 일 퍼센트씩이나?
어.
야, 대박이다. 엄청 많이 했구나.
근데 이분이 잔금치기 너무 촉박하게 시간을 짧게 전화를 주셨는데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 나도 걱정을 했는데 이미 내가 받았잖아요. 거래한 사례가 있으니까, 해본 사례가 있으니까 그, 음, 그 지점장님이 그냥 스피드하게 처리해 주셨어.
감정가가 이미 나왔으니까 해줬구나.
지점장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제 고객 잘 챙겨주세요.
자, 그리고 실장님, 주택담보대출 갈아타려고 하시는 분들이 금리 비교하기가 되게 어려워.
네.
왜냐하면, 어, 저 금리 어떻게 될까요?
어렵죠.
그러면 예약하고, 음, 예약하고, 바-, 예약하고 방문해서 상담 창구에서 번호표 보고 기다리래.
은행에 방문, 응, 방문해야 돼. 맞아.
어, 어, 그러면 그 은행 다섯 개, 여섯 개 다 가야 돼?
하루 시간을 내도 안 돼.
안 돼.
음. 그런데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은 전화로 한 번 해결할 수 있게 너 몇 프로야? 오 분이면 다 해결이 돼요. 그렇게 저희가 소개시켜드려요. 제가 시중은행 다섯 개 은행 다 보내드리니까 전화 한 통 하면 다 끝나요. 갈아타거나 추가 대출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세요. 제가 유료 자문권 하나씩 보내드리니까 대안대출도 쉽게 받고 유료 자문도 받고 얼마나 편하고 좋아요. 유료 자문 받으시는 분들 혜택 많이 받습니다. 저희 유료 자문 굉장히 비싸요. 저기 천 사장님 그 유료 자문 굉장히 비쌉니다. 오늘 이슬톡 갔다 왔어요. 입주민이 하는 곳이죠? 자, 여러분, 우리 입주민이 하는 곳을 가면은 저희를 만날 수 있답니다. 저희가 많은 곳을 가지만은 그래도 저희 입주민이 하는 곳을 주로 가게 되더라고요. 입주민이 직접 운영하는 곳에 가면은 저희를 만날 수도 있어요. 그때는 뭐 하나 물어보면 대답해 줄게. 유료 자문 중에 하나로. 자, 우리 입주민이 하는 곳 많이 사랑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